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티비입니다. 기초연금하면 언뜻 떠오르는 생각은 생활 어려운 분들이 받는다는 편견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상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받으실 수 있는 보편적 복지 연금의 한 종류로 조건이 된다면 무조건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기초연금 담당 공무원들의 기초연금 계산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서 연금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시청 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큰 힘이 됩니다. 담당 공무원의 기초연금 계산 방법을 설명하기 앞서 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되시려면 신청 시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 모두 반영한 소득 인정액이 단독 가구 이백십삼만 원, 부부 가구 삼백사십만 팔천 원 이하여야 하는데요. 이는 이천이십삼 년 대비 오 점 삼 퍼센트 인상된 금액입니다. 따라서 기초연금 신청 전에 본인의 예상소득 인정액을 먼저 계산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담당 공무원의 기초연금 소득 인정액을 계산하는 공식을 설명드리면 소득평가액 플러스 재산의 소득 환산액 등을 고려한 값입니다. 소득은 평가하고 재산은 소득으로 환산에 더한 후 추가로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소득평가액 계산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소득평가액이란 소득 자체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신청인이 받은 소득에서 기본 공제와 추가 공제를 체감하고 남는 금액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소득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근로소득입니다. 근로소득은 세 개월 이상 계속해서 급여를 받는 자의 소득을 말하는데요. 기본공제 백십만 원에 추가 공제 삼십 퍼센트까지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근로소득이 삼백만 원일 경우 기본공제 백십만 원에 추가 공제 삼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오십칠만 원이 추가 차감되어 백삼십삼만 원이 소득평가액에 반영됩니다. 또한 근로소득은 세금을 공제하기 전에 소득을 기준으로 반영되며 어르신들의 공공일자리 소득 및 자활근로소득은 근로소득에서 제외됩니다. 둘째, 사업소득입니다. 여기서 사업소득은 크게 임대소득과 기타 사업소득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임대소득은 부동산, 동산 권리 등의 재산을 대여해서 받는 소득을 말하고 기타 사업소득은 도소매업, 제조업 등의 사업에서 얻는 소득을 말합니다. 먼저 임대소득은 임대사업자 여부와 상관없이 단순경비율, 즉 필요경비를 점포임대 사십일 점 오 퍼센트, 주택임대 사십이 점 육 퍼센트까지 공제받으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주택임대소득이 월 백만 원일 경우 필요경비 사십이 점 육 퍼센트를 공제한 오십칠만 사천 원만 소득평가액에 반영됩니다. 다음 기타 사업소득은 국세청 종합자료 중 사업소득을 우선적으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셋째, 이자소득입니다. 이자소득은 금융재산 즉 예금, 적금, 주식 등에서 발생하는 소득을 말하는데요. 월 이자소득에서 사만 원의 기본공제를 적용한 후 소득평가액에 반영되고 이자소득이 반영되는 시점은 이자소득을 받은 달이 속한 해의 다음해 월부터 기초연금에 반영됩니다. 만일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자 소득 소득이 발생했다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기초연금에 반영됩니다. 넷째, 연금소득입니다. 연금소득은 민간연금보험, 연금저축 등 개인연금에서 정기적으로 발생하는 소득을 말하는데요. 연금소득은 기본공제 없이 소득평가액에 반영되므로 기초연금에 매우 불리합니다. 다섯째, 공적이전 소득입니다. 공적이전 소득은 국민연금, 산재급여, 보훈급여와 같이 각종 법령에 의해 지급되는 공적인 연금 소득을 말하는데요. 공적 이전 소득은 개인연금 소득과 마찬가지로 기본 공제가 없고 국민연금의 경우 연계 감액까지 적용될 수 있으므로 기초연금에 가장 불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료 임차 소득입니다. 무료 임차 소득은 자녀 소유의 시가표준액 육억 원 이상 고가주택에 거주할 경우 월세에 상응하는 금액을 소득으로 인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거주하고 있는 자녀 소유 주택이 시가표준액 육억 원이면 삼십구만 원, 팔억 원이면 오십이만 원, 십억 원이면 육십오만 원이 부모의 소득평가액에 반영됩니다. 다음은 재산소득 환산액 계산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구하는 공식은 일반 재산과 금융재산을 더한 후 부채를 빼주고 여기에 소득 환산율 사 퍼센트를 곱해주고 이것을 다시 열두 개월로 나눠주면 됩니다. 먼저 일반 재산에는 부동산, 임차보증금, 자동차 등이 있는데요. 부동산은 시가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시가표준액 즉 공시가를 기준으로 계산되고 임차보증금은 기본공제 오 퍼센트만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차는 기초연금 신청조사 당시의 중고차 가격을 기준으로 반영됩니다. 이렇게 계산된 부동산, 임차보증금, 자동차 등의 일반 재산의 합계에서 지역별 기본공제를 차감받을 수 있는데요. 대도시 특례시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 중소도시는 팔천오백만 원, 농어촌은 칠천이백오십만 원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금융재산은 예금, 적금, 주식, 보험해지, 환급금 등을 모두 더한 금액에서 기본 공제 이천만 원을 공제받으실 수 있는데요. 먼저 정기예금, 정기적금 등의 저축성 예금은 기초연금 신청조사 당시의 잔액 또는 총 납입액을 기준으로 금융재산에 반영됩니다. 요구불 예금은 저축성 예금과는 달리 입출금이 자유로운 보통예금, 저축예금 등을 말하며 기초연금 신청 전 세 개월 이내의 평균 잔액을 말합니다. 또한 보험은 기초연금 신청조사 당시의 해지 환급금을 기준으로 기초연금이 금융재산에 반영되는데요. 여기서 조심하셔야 할 것은 계약자가 부모이고 수익자가 자녀일 경우 모두 부모의 금융재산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수익자는 계약자 피보험자의 동의가 있을 경우 즉시 변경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기초연금 신청 전 최대한 빨리 계약자를 자녀에게 넘겨주는 것이 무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식 수익 증권 출자금 등은 기초연금 신청 조사 당시의 최종 시세가액을 기준으로 금융재산에 반영됩니다. 이렇게 계산된 일반 재산 금융재산은 모두 합한 금액에서 부채를 공제받을 수 있는데요. 부채의 범위를 설명드리면 먼저 은행권의 대출금은 백 퍼센트 공제받을 수 있고 전세보증금은 해당 부동산 시가표준액의 오십 퍼센트까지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주택연금, 농지연금은 담보대출의 성격을 띠고 있으므로 받으신 만큼 백 퍼센트 부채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단 카드론과 같은 현금 서비스나 가족 간의 차용증에 의한 돈거래는 부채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계산된 일반 재산과 금융재산의 합계에서 부채를 공제한 금액에서 소득 환산율 사 퍼센트를 곱하고 이것을 다시 열두 개월로 나눠주면 소득 인정액을 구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계산된 소득 인정액이 단독 가구 이백십삼만, 부부 가구 삼백사십만 팔천 원 이하면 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통과해야 할 과정이 한 가지 더 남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급 자동차, 고급 회원권 소유 여부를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고급 자동차의 기준은 이천십삼 년까지의 기준이었던 배기량 삼천 씨씨 이상이 삭제되고 차량가액 사천만 원 이상 자동차를 말하고 고급 회원권은 콘도, 골프, 승마, 요트 등의 회원권을 말합니다. 따라서 고급 자동차와 회원권을 소유했다면 일반 재산, 금융재산에 적용되는 소득 환산율 사 퍼센트 그리고 열두 개월 분할도 받지 못하게 되니까 기초연금 무조건 탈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일 고급 자동차와 고급 회원권을 소유하고 계시다면 기초연금 신청 전 최대한 빨리 처분하시거나 처분이 어려우시다면 빨리 증여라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 담당 공무원들이 기초연금 계산 방법을 설명드렸는데요. 많이 복잡하고 어렵더라도 반복해 들으시면서 천천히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본인의 재산과 소득의 재분배를 통해 기초연금 수급 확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 궁금하신 부분이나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에 반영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